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입니다. 예, 뭐냐, 어제부로 8월 4일자로 증거가 아닌 증인이죠. 그 42명한테 다 송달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송달했어요. 이제 거기 중에, 그러니까 한 15명 정도 중에 그 중에 9명 정도가 송달을 받았고, 6명 정도가 뭐 폐문 부재, 뭐 주소불명, 응? 그 등등, 뭐 이사불명 뭐 그런 거이고, 어제 27명한테 보냈더라고요. 거기 중에 또한 다 받는다고 하더라도 몇 명이 과연 증인들이 나올까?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원래 40명, 41명 이렇게, 41명, 42명 이렇게 했는데, 원래 41명 중에 40명, 1명 증인 채택이, 그리고 근데 한 명이 더 늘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42명 정도 나오는데 보냈는데 과연 몇 명이 나올까? 내가 알기로는 뭐 근데 무조건 그러니까 검사들 채택에서도 그 뚱보 알죠? 이준땡이, 그 이은해 씨 그 같이 계곡 놀러 간 사람, 그 사람도 이제 증인으로 이제 채택을 한 거죠. 그리고 나머지 쉽게 해서 6명 더, 그러니까 조현수, 이은해 씨 말고 또 4명이 또 있잖아요. 그 사람들까지 다 이제 채택을 했다는 거죠. 이제 나오겠죠, 당연히. 이제 어떻게 이제 진술을 하냐. 제가 단 그런 사람들이 나오겠지만, 이제 다른 뭐 지금 물론 이제 낚시터 밀수 사건 그 봤다는 사람들도 당연히 나오겠고요. 또한 동인인물일 수 있고, 쉽게 해서 19일 날 나온 사람이 뭐 9월 1일 날 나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, 어찌 됐던 한 제 개인적으로는 25명, 30명 정도 나오지 않을까. 예를 들어서 폐문부재 그런 사람들은 회사 다니고 오니까 다 우체국에서 낮에 오잖아요. 그래서 못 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, 다른 사람들은 당연히 본인이 아니어도 뭐 집에 있는 사람이 받으면 되는 거니까, 그래서 받았긴 받았지만 과연 나올까? 아무튼 그런 걸 떠나서 그렇다. 진짜 재밌어요. 이 사건 어떻게 될까? 무죄가 나올까? 1심도 중요하다는 거예요. 물론 1심이 그렇게 나왔다고 해서 뭐 2심이나 대법원이 뒤집어질 수 있는 경우도 많지만은 1심대로 가는 경우도 꽤 있어요. 그러니까 어찌 됐든 1심도 중요하다는 거예요. 판결이 어떻게 나오냐도. 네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2심도 1심대로 간다, 뭐 대법원도 1심, 2심대로 간다, 막 그런 식으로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. 1심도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은해 씨 측은 무죄를 받으려고 어떤 쏟아붓겠죠. 무슨 말씀이냐? 당연히 검사 측에서 어떻게 해선 실형 때리게 쏟아부을 것이고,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이규훈 부장판사님이 이제 달리있다는 말씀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나이스터 살인 미수 사건 다 이름 다 적어 놓으려고 하거든요. 그건 상관이 없어요. 노트북 갖고 와서 뭐 해도 상관이 없는 거고, 뭐 녹음을 한다든지 촬영을 한다든지 그렇게만 안 하면 돼요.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수첩 갖고 와서 적으려고요. 뭐 누구 이름, 누구 이름, 응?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어떻게 했나. 그래야 나중에 이은해 씨가 무죄를 받으면은 그 사람 상대로 따로 민형사상 고발을 하면 돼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진짜. 다시 또 그걸로 이제 법원으로 법정 공방 해야죠. 아, 왜 당신, 나 안 그랬는데 왜 그랬냐, 왜 했냐, 그렇게 하면 되는 거라. 막 거기 당연히, 나는 근데 그냥 본 사실대로 한 거다. 그것도 이제 재판장님이 알아서 판결하는 거예요, 이제 그것도. 예, 참고만 해. 끝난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예, 참고만 해주시면 한다. 참고해 주시고, 그렇다. 참고해 주시면 한다. 아무튼, 증인 채택 42명 중에서, 어제 나머지 27명까지 다 보내버렸다 하면, 그게 오늘이나 월요일, 화요일 그 사이에 오겠죠. 받는 사람이 있고 안 받는 사람이 있고 1차, 2차, 3차까지 이렇게 보내요. 예를 들어서 수요일 날 왔으면 목요일 날 또 오고 금요일 날 오고 그런 식으로. 이제 안 받으면 다시 그쪽으로 돌아가고 그런 식이죠. 참고만 해주시면 그렇다는 말씀드리고요. 나중에 또 다시 보낼 수도 있고. 자, 아무튼 다 집어치우고 누차 말씀드리자면 이은해 씨 꼭 무죄 받으셔가지고 국가상대로 소송 받아가지고 꼭 한 제가 알기로는 한 20억에서 30억 뭐 손해배상 청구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은해 씨가 알아서 하겠지만, 예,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하고 보험회사 8억 플러스 알파 다 해서 한 16억 정도 받으면 되고요. 예, 참고만 해주시면 알아서 하시겠죠. 이은해 씨가 더 빠꾸미니까 저거나 이런 쪽은. 그리고 실화탐사대와 그 누구야?
그알 꼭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. 민형사 보상 받으시고 악플러들한테도 꼭 민형사상 보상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오야스. 아, 잠깐. 8월 9일 오후 3시 324호 인천지방법원에 뵙겠습니다. 8월 11일 오전 10시 그때 뵙겠습니다. 8월 그날 또 점심밥 먹고 2시에 뵙겠습니다. 그리고 8월 12일 2시 반 그때 뵙겠습니다. 8월 18, 19일 그 다음에 언제입니까 또 23일인가 23일입니까? 23일 뭐 26일 29일 29일은 월요일이지. 30날 그 다음에 9월 1일 그 다음에 뭐 9월 22일 9월 23일 다 외웠어, 다 외웠어. 자, 여러분 그때 뵙겠습니다. 무조건 갑니다. 저는 무조건 324호 인천지방법원에서 열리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데스.